속지 않는 삶의 지혜를 드리는 풍수명가 이춘기입니다. 그동안 생기를 어떻게 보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이론적인 것을 100편의 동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땅을 직접 보면서 땅의 생기와 현실적인 문제점을 어떻게 보고 땅을 찾을 것인가 하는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땅의 현장을 설명할 수 있는 자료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제가 고민을 했습니다. 현장에 가서 직접 설명드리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만 사정상 영상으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현장에서 영상을 촬영할 경우에 전체적인 지형 지세를 영상에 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부득이 위성 지도를 활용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명당마을로 알려진 몇 개의 마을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경북 봉화군 닭실마을에 대한 풍수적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이 봉화군 닭실마을은 주산의 잘 짜여진 산세와 주변의 산세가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물길이 굉장히 좋은 모양으로 안정적으로 흘러서 동네의 기운을 완벽하게 잡아주고 있는 그런 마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마을은 문수산에서부터 달려내려온 생기가 마을에 와서 잘 모였습니다. 그것을 물길이 완벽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 마을 앞에 동쪽에서부터 서쪽으로 흘러서 다시금 꺾여서 석천계곡으로 빠지는 이 물길은 정말 잘 생긴 그런 좋은 물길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마을의 주변에는 전반적인 산세가 나지막하게 잘 짜여져 있고 소나무 숲과 바위, 물 이런 풍경과 정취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에 이중환의 택리지에서 최고의 마을로 칭송한 마을이기도 합니다.
이 마을은 안동근씨의 집성촌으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마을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마을은 마을의 입구가 동쪽에서부터 들어오는 입구가 있고 북쪽에서 들어오는 두 개의 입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마을의 땅의 생기는 문수산으로부터 잘 뻗어 내려와서 마을에 와서 지기가 연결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잘된 연결된 기는 마을 앞을 동쪽에서부터 서쪽으로서 감아 흐르는 모양이 곡선의 모양을 마을을 안고 흐르는 금성수의 아주 좋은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물길이 동쪽에서 온 물길과 북쪽에서 내려온 물길이 합쳐져서 다시 한 번 더 돌아서 빠져나가는 마을의 기운을 완벽하게 보존해주는 좋은 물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는 옥적봉을 안산으로 해서 마을의 기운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지형의 지세와 기운이 아주 잘 맞는 그러한 명당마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마을은 우리나라의 전통마을을 말씀드릴 때에 항상 들먹이는 세 가지의 입지조건, 즉 배산임수, 뒤쪽으로 산을 마주하고 앞쪽으로 물을 완벽하게 갖고 있는 마을입니다. 두 번째는 전저후고, 앞쪽은 낮고 뒤쪽은 높은, 적당하게 높은 전형적인 입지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착후관이라고 해서 마을 안으로 들어오는 입구는 아주 좁습니다. 안쪽으로는 넓습니다. 양쪽 다 똑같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형지세적인 조건을 완벽하게 갖춘 데다가 보시는 바와 같이 마을에 적당한 농경지, 살기에 부족함이 없을 그런 충분한 농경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입지 조건을 갖추었기 때문에 명당마을로 오랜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또 하나 마을을 보시면은 마을의 배치가 남서향의 지세적 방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을이 산을 등지고 마을이 배치되면서 각 세대별로 다른 집에 영향을 주지 않을 정도로 배치 구조가 매우 좋습니다. 이러한 배치는 앞집으로 인한 그러한 일조권이라든지 여러 문제들, 바람 이런 폐해가 없는 정말 좋은 그런 입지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 마을에 보시면은 북쪽에서 내려오는 약간의 살풍을 잡아주는 이러한 작은 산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바람의 흐름을 마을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서 빠져나가도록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입지 조건이 거의 완벽하게 갖추어진 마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보는 견해로서는 우리나라의 전통 마을 중에서는 이 마을이 가장 좋은 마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집터를 보실 때에 항상 유의해야 될 점은 이 마을에서도 마을 전체가 좋은 터에 속합니다만도 이 중에서도 특히 좋은 집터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 집터를 보는 그런 안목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산세를 보시면은 주산에서 내려온 기운을 잘 품고 있고 바람과 앞쪽의 물길을 제대로 안고 있는 이 부분이 가장 좋은 마을의 생기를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같은 마을이지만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은 상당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집터를 구입하고자 할 때 좋은 터를 구입하고자 할 때는 주변의 대지의 시세보다도 몇 배를 더 주고 사도 가치가 있다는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토지를 구입할 때의 가격하고 집을 지어서 살 목적으로 대지를 구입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주어지는 땅의 생기에 따라서 집을 지어 놓고 살아보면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